안녕하세요. 짐벌입니다. 오늘은 여의도 한강 둘레를 둘러봅니다. 나의 멋진 생각의 사진을 만들러 출발합니다. 시작합니다. 여의도에 왔어요. 여의도와 태양을 찍으러 갑니다. 앞에 빌딩을 배경으로 태양을 넣을 것입니다. 첫 사진인데 멋지게 찍어 봅니다. 태양빛 갈라짐과 건물의 명암을 보세요 멋진가요 마포대교에서 강물에 비친 태양빛 노을을 찍을 것입니다 저 멀리 구름과 한강을 보세요 이쁜 사진 같아요 한참 만에 멋진 조형물 찾았어요 태양빛 갈라짐과 명암을 보세요 멋진 것 같아요. 저 앞에서 자전거가 달려오고 있어요. 태양빛 노을 속에서 달려 나오는 자전거를 찍을 것입니다. 사진의 중앙을 보세요. 멋지지 않으세요? 내가 무엇을 찍을까요? 상상해 보세요. 멋진가요? 멋진 사진입니다. 지금 이 촬영이 나의 오늘 출사 숙제입니다. 노을 속의 태양과 자전거입니다. 오늘 숙제는 실패입니다. 그냥 평범한 사진입니다. 다시 한번 촬영해 봅니다. 구름 속의 태양이 있어 다음에 기약해야겠어요. 구름만 보세요. 노을이 금방 질 것입니다. 시간이 없어요. 전방 태양빛 때문에 많이 눈이 부시네요. 전방의 노을이 멋져요. 멋지게 찍어봅니다. 저멀리 태양빛의 노을과 구름을 보세요. 저녁 노을이 점점 짙어지고 있어요. 노을을 즐겨봐요. 노을이 멋지지 않으세요. 태양을 향해 양쪽에서 전철이 오고 있어요. 연사로 멋지게 찍어봅니다. 멋지지 않으세요? 멋진 사진입니다. 태양을 향해 왼쪽에서 전철이 오고 있어요. 빠른 순간에 찍어야 돼요. 오늘 태양의 마지막 사진입니다. 태양과 구름을 보세요. 노을을 잠시 느껴보세요. 노을이 이뻐요. 지금부터 야경 사진입니다. 전방이 여의도입니다. 왼쪽에서 전철이 빨간 건물을 향해 달려오고 있어요. 연사로 멋지게 찍어봅니다. 멋진 야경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사진인데 멋진가요 다음 영상의 예고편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